깊은 산속 굽이굽이 들어가야 만날 수 있는 한 사찰. 수십 년 동안 풀리지 않은 신비로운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 사찰을 찾았다는데요.
유명하시다는 부처님이 계시다는 걸 듣고 왔거든요. 그래도 와서 보니까 그렇게 신기하시네요.
음, 그.
사람들을 불러 모은 건 다름 아닌 불상입니다. 마치 누군가 닦아놓은 것처럼 얼굴만 이렇게 하얗게 빛나고 있었는데요. 얼굴을 제외한 불상 전체엔 이렇게 검은 이끼가 펴서 그 세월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가 와도 얼굴이 젖지 않는 불가사한 일에 속한다고 알고 있는데.
음?
이 불상의 신비는 비가 내려야 그 빛을 더욱 발한다고 합니다. 영겁의 신비로운 미소 속 숨겨져 있는 비밀은 뭘까요? 불상의 신비를 밝히기 위해 비를 기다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장마철 굵은 빗방울로 모든 것이 흠뻑 젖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딱 한 곳, 불상의 얼굴만은 빗방울이 피해간 것처럼 보입니다.
어? 진짜 신기하네요.
보고 있지만 믿을 수 없는 일이 눈앞에서 벌어졌습니다. 얼굴만 밝은 해가 비치고 있는 듯 하얀 얼굴을 하고 있는 불상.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비에 젖어드는 게 당연한 자연의 이치건만 왜 이 불상은 비에 젖지 않는 걸까요?
아, 얼굴만 안 젖어요.
불상이 품고 있는 비밀은 과연 뭘까요?
믿기지가 않는데 잘. 예? 믿기지가 않는데 잘.
신비롭다고. 그렇게 비가 쏟아져도 얼굴에 비를 안 맞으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 부처님만 아시는 거죠.
비밀을 직접 밝히기 위해 불상 위로 조심스럽게 올라가 봤습니다. 거세게 내린 빗속에서도 얼굴은 어디 하나 젖지 않았습니다. 스님은 이 신기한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삼십 년은 넘었다고 봐야죠. 습하게 되면은 삼사십 년이면은 곰팡이가 끼고 이끼가 끼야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물이 와도 여기가 안 젖는다고 봐야 돼요, 지금.
불상이 만들어진 지 벌써 삼십여 년. 긴 세월 속 손과 옷주름 사이사이에 생긴 검은 이끼. 그러나 비처럼 세월도 불상 얼굴은 비켜간 걸까요? 이끼도 보이지 않아요.
모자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젖어 있는 부분이 위에서 떨어질 때 바람이 불면 좀 틀리겠지만.
혹시 얼굴 위에 있는 불상의 모자, 즉 보관이 비를 피할 수 있게 우산 역할을 하는 건 아닐까요?
태풍이 올 때도 있고 동쪽에서 비가 때릴 때도 있고 서쪽에서 때릴 때도 있고 그 많은 비를 저 정도 넓이로 해서 그걸 막는다는 거는.
좀 더 정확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인근 사찰을 찾아갔습니다. 이곳에 신비한 불상과 비슷한 보관을 쓰고 있는 불상을 발견했는데요. 하지만 보시면 불상의 얼굴은 젖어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촉촉하게 젖어 있는데요.
네.
보관은 비를 막아주던 우산이 아니었던 걸까요?
상식적으로 비 오면 맞이야 노천에 있으니까 그게 당연하잖아요. 보관이 저렇게 있다 하더라도 비 맞는 게 정상이지. 젖어야 되니까. 보관 때문에 안 젖는다 하더라도 코라든가 이런 부분은 튀어나왔으니까 비 맞아야 정상 아니겠어요?
그렇네요.
보관이 있다고 한들 불상의 얼굴 전체를 다 가려줄 만큼은 안 된다고 하는데요. 혹시 불상을 만드는 곳에선 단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신비한 불상 정체는 과연 뭘까요?
아마 화강석으로 만드는데 저 이 돌 색깔로 봐서는 저 익산의 그 황등석 같은데요. 그 지역 이름인데 황등에서 나오는 석 돌 재질 같아요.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보여주신다는데요. 불상의 재질과 같은 석상에 물을 부어보니 역시 머리서부터 얼굴, 몸통 전체가 금세 이렇게 젖습니다.
네.
하나의 큰 화강석을 깎고 깎아 만들어진 신비의 불상. 그런데 왜 얼굴은 젖지 않는 걸까요? 석공의 명장을 만나 그 이유를 직접 밝혀보기로 했습니다. 처음 마주한 신비한 불상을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삼십여 년째 밝혀지지 않은 신비한 불상의 비밀은 과연 뭘까요?
화강석은 이 물을 빨아들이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자가 고운 데는 물을 쉽게 안 빨아들이고 그 입자가 거칠면 물을 빨아들이는 거죠. 얼굴이 다른 부위에 대해서 훨씬 곱게 돼 있다는 거죠.
얼굴이 젖지 않는 이유는 돌의 입자 때문이라는데요. 같은 화강석이지만 다듬기에 따라 표면과 물의 흡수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표면에 따라 돌 습성이 달라진다니 직접 보지 않곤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오돌토돌한 면과 매끈한 표면, 한눈에 보기에도 돌의 느낌이 다르죠.
네.
그렇다면 물을 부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이 젖는데요?
두 면이 동시에 젖었지만 결과는 좀 달랐습니다.
아. 아, 금세 마르네요.
네, 불상 얼굴은 젖지 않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이에 불상 제작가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쪽은 옷자락 부분이고 이제 네. 옷자락은 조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거칠게 옷자락 그 곡선 같은 걸 주다 보니까는 얼굴은 좀 맨 살을 저기 만든다 생각하는 경우가 이게 옷자락하고 사람이 똑같은 형상 아니겠어요? 글쎄 저희도 이게 오랫동안 이 일을 해왔지만서도 글쎄 좀 이해가 안 가네요.
비를 맞고 있는 불상을 오랜 시간 자세히 관찰해보면 분명 얼굴에도 비를 맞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얼마 안 가서 빗방울이 이렇게 금방 사라지는 거죠.
많이 뿌리면 얼굴에도 약간 묻긴 묻어요. 묻는데 여기는 바람 통풍이 잘 돼서 물이 습기가 빨리 안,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이곳뿐만 아니라 몇몇의 불상에서 이런 현상이 조금씩 발견되고 있는데요. 신비한 현상의 비밀은 곱게 연마된 석상의 표면과 함께 주변 환경의 조건이 맞을 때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신비의 불상은 조금 더 특이한데요.
어, 좀 특이하긴 해요. 워낙 이 부처님 오래된데도 얼굴이 깨끗한 거 보면 좀 특이하긴 특이해요.
삼십여 년째 온화하고 고운 얼굴을 유지하고 있는 불상의 얼굴. 불상의 신비를 듣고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은 늘 온화하고 깨끗한 불상의 얼굴을 거울 삼아 마음을 닦고 좋은 기운을 받아간다고 합니다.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아주 여기 잘 온 것 같아요.
빛이 되는 아름답게 세상을 가꿀 수 있는 그렇게 하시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런 이적을 보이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풀리지 않는 비밀을 간직한 채 오늘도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신비의 불상, 천년의 미소로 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